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이일의 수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시월 십일이 됩니다. 갑신일입니다. 오늘 복권번호는 삼자 팔자로 쓰시고 저 동쪽으로 가시고 가실 때는 푸른 옷을 입고 가세요. 자, 오늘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일은 기일을 좋아하죠. 각기합토입니다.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해, 기축일을 좋아하고 오늘 태어난 성품이 아주 결백하고 총명하고요. 그죠? 아주 영리한 사람들입니다. 재주가 아주 비상한 사람들이고, 그죠? 어, 뭐 좀 급한 성질이 좀 흠이긴 합니다. 그러나 인생 입신양명하는 큰 재주가 있고 크게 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갑일은 무일을 싫어하죠. 무갑충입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심, 무술, 무자일을 싫어하고 직업은 공무원, 군인, 경찰관, 소방관, 그죠? 건설업, 인테리어, 농업, 숙박업, 임대업이 좋습니다. 건강은 갑상선 질환이 많죠. 탈모 질환이 많고 눈 질환이 많고, 그죠? 이명이 많습니다. 중풍, 뇌출혈이 많고 고혈압, 당뇨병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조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이일 음력으로 시월 십일입니다. 수요일 띠별운세 들어가겠습니다. 팔봉쌤TV 구독, 좋아요, 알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쥐띠 볼까요? 신자진 수곡입니다. 역시 돈 많은 노부야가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오늘 횡재수가 있고요. 기인이 나타나는 그런 운이네요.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만사형통입니다. 소띠 볼까요? 오늘 소득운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도 아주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소띠님도 오늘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 않고요. 외로운 하루가 되겠네요. 자, 범띠 볼까요? 드디어 운명의 남녀가 나타났네. 그죠? 이별 뒤에 오히려 전화 이복이 된답니다. 오전에 사고수가 있고 약간 보시빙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연결하지 마시고 오후부터 모든 일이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토끼띠 원진살입니다. 이별 뒤에 돈 많은 남자가 나타났네요. 전화 이복이 되네. 그죠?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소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죠. 예, 오전에 이별수가 있으니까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죠. 자, 용띠 볼까요? 용띠, 아, 금전운이 좋네요. 사업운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 아파트 청약분사 매매 우정 미래 다 좋습니다. 횡재수가 좀 있네요. 그러나 오늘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뱀띠 육합입니다. 사신합수죠. 그죠? 역시 아, 밥 마실 나가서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뱀띠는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죠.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오늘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양띠 볼까요? 양띠도 금전운이 좋네요. 사업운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아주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든 일이 원활하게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금전에 오늘 횡재수가 있네요. 원숭이띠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기 바랍니다. 만사형통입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도 오늘 금전운이 좋네요. 그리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은 좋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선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 오늘 소개팅이 있네. 그죠? 남녀 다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좋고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성원 학업은 모든 일이 원활하게 술술 풀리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 오늘 밥 마실러 가서 그죠? 돈 많은 잘생긴 오빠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이 학업은 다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술술 풀리겠네요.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건강하고 행복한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